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자, 여름 방학 때 저랑 같이 수업을 했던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시네요. 자, 학원에서 간호사 국시 아동간호학 강의를 맡고 있는 오정아입니다. 여러분들도 다 알다시피 아동간호학 국시 문제는 몇 문제죠? 35문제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동간호학의 출제 단원들을 이제 아마 공부를 하시면서 검토를 하셨을 텐데요. 가장 출제 빈도가 높은 단원이라 하나를 둘 수 있다 그러면 어디 파트를 둘 수 있죠? 자, 저 좀 보세요. 책 보지 마시고 아직은. 네, 가장 출제 빈도가 높은 데는 아동의 성장 발달이죠. 성장 발달 단계에 따른 여러 학자들의 이론들이 합쳐지면서 그 부분이 굉장히 자세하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45문제 정도 중에서 그 아동의 성장 발달 부분이 10문제 이상 출제가 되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러면 그 부분에만 여러분들 올인하셔도 점수는 받을 수 있죠. 그래서 그 부분은 굉장히 꼼꼼하게 여러분들 다룰 거고요. 여러분들 스스로도 그 부분은 열심히 하셔야 돼요. 왜? 거기에는 외워야 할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. 그래서 그 부분을 참조하시면 되겠고, 또 아동들의 발달 단계에 따른 질환들이 나오게 됩니다. 근데 질환들은 그 단계에 따라 평균 한 두세 문제 정도씩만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지금 아동간호학 유인물 받으셨죠? 네, 생각보다 많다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 유인물이 계속 이렇게 많으냐? 아니겠죠. 문제가 저희가 아동간호학 수업 진행을 할 때 총 모의고사 6회 문제로 12시간을 진행을 할 건데요. 아무래도 6회 문제 중에 1 모의고사 1회, 모의고사 2회 문제는 가장 빈도수가 높고 중요하다고 하는 부분들이 1회, 2회에 다 출제가 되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관련되는 내용들을 다 정리를 해서 묶어놓다 보니까 유인물이 좀 많습니다. 그러나 뒤에 3회, 4회, 5회, 6회로 갈수록 점점점 유인물의 양은 줄어들 거니까 너무 유인물에 스트레스를 받으실 필요는 없겠습니다. 자, 모의고사 문제 특성을 보면은 제 스타일은 한 문제를 풀면은 다섯 문제를 풀 수 있는 효과로 만들어진 문제입니다. 그래서 각각의 답까지 하나하나를 꼼꼼히 보셔야지만이 다섯 문제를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전체적으로 꼼꼼히 보시면 좋겠고요. 저는 여러분들이 이미 이제 국시 준비를 다 하시고 공부를 다 끝나고 마지막에 시험 대비 마무리하려고 오셨을 거라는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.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여기 학원에 들어오셨을 때는 문제만 많이 풀어보려고 들어오신 건 아니죠.
그쵸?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개념 정리를 다시 한번 하고요. 문제는 그냥 풀어보면 돼요. 그렇지만 그 문제와 관련돼서 어떤 문제들이 출제가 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개념 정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복습하는 의미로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재차 강조하고 있지만 많은 문제를 풀어보는 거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범하고 있는 오류가 뭐냐면, 자, 시험이 지금 얼마 정도 남았죠? 디데이 며칠이에요? 계산이 아직 안 되고 있지만 한 50일 되고 있나요? 자, 그러면 마음이 날짜는 다가오고 준비는 안 돼 있고 마음은 굉장히 조급해져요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책꽂이에 보시면 여러 출판사 문제집들이 꽂혀져 있지 않나요? 그거 다 보셨어요? 그래서 문제만 풀어요. 그러다 보니까 실제 시험 문제에 가서는 단어 하나 똑같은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인데 단어 하나만 틀리게 나왔거든요. 근데 바로 틀린 답으로 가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런 오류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이 시간들을 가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수업 내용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하려고 하는 저의 마음, 저의 노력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고자 하는, 그죠? 자기 주도의 계획이 있어야 되고요. 그런 마음을 계속 시험 볼 때까지 갖고 가셔야지만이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겠습니다. 저랑 같이 호흡할 수 있으시죠? 그쵸? 국시 할 수 있습니다. 충분히 조금만 노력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갖고 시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준비되셨죠? 네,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아동간호학 모의고사 1회입니다. 혹시 이거 책 받으시고 문제 풀어보신 분 계세요? 풀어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. 네, 책 받은 지 얼마 안 돼서, 며칠 안 돼서, 그렇죠? 아직은 안 풀어보셨을 건데요. 여러분에게